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축구 심리 채널 Happy Play Ground의 황코치입니다. 오늘은 축구를 즐기는 방법에서 과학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메시의 프리킥, 공은 왜 휘어서 갈까? 감아차기의 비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저번 주에 바르셀로나 대 리버풀 경기가 있었습니다. 바르셀로나가 메시의 골에 힘입어 3대 0으로 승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오늘 다룰 주제가 메시의 세 번째 골인 프리킥입니다. 공이 휘어서 가게 되면 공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골키퍼가 막기가 정말 힘듭니다. 그러면 공은 어떻게 해서 휘게 될까요? 메시가 왼발이니 왼발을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왼발 인사이드로 공을 차게 되면 공은 시계 방향으로 돌게 됩니다. 만약에 오른발로 차게 되면 공은 반시계 방향으로 돌겠죠? 공을 차게 되면 공은 공기 저항을 받게 됩니다. 공기 저항은 공이 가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옵니다. 여기서 공의 왼쪽 부분이죠. 공의 왼쪽 부분은 회전 방향과 공기 저항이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서 압력이 높아지죠. 그러나 공의 오른쪽 부분은 회전 방향과 공기 저항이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부딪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압력이 낮죠. 즉 왼발잡이가 인사이드로 공을 찼을 때 왼쪽은 공기의 압력이 커지고 오른쪽은 공기의 압력이 작아지기 때문에 압력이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공을 미는 힘이 발생합니다. 그 미는 힘을 마그누스 효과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마그누스 효과에 의해서 인사이드로 차게 되면 공이 휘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메시의 프리킥, 공은 왜 휘어서 갈까? 감아차기 비밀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지금까지 축구 심리 채널 Happy Play Ground의 황코치였고요. 다음에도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